사람들이.
지금은 지구의 날 소등 행사가 있습니다. 과연 얼마나 불을 끌까? 오, 저쪽은 많이 껐는데요.
어디?
이쪽이요. 근데 반대쪽은
아니, 이게 단지마다 다른 거 아니야?
아니, 좀 끄긴 껐어. 끄긴 껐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네.
엄마 다시
그래도 많이 끄네. 잘했네. 아리 보고 싶어?
응.
의자 어디 갔어? 저거 의자 가져와, 아리가. 회색.
그나마 이쪽 동이 조금 동참률이 좋네.
우리 동이 궁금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여기 이쪽 라인 많이 껐다. 이쪽 라인.
진짜 예쁘다.
지구를 살립시다.